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그 장애물을 피해서 가는 이런 게임이 있는데요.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저 동생 그 마크로만 계속했던 그 동생이랑 같이 이 대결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대결을 해봐야 되겠죠?
제가 꼭 이길 겁니다.
그러면은 가위바위보 할까요? 가위바위보.
자,
아, 동생님이 먼저 하실 건가요? 늦게 하실 건가요?
늦게 해야죠. 그, 늦게 하는 게 더 좋아요.
네. 늦게 하신다네요. 그럼 저부터 해보겠습니다.
오히려.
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이거를
뭐야, 산타 할아버지예요?
이거 크리스마스 그거라고 바뀌었어요.
<laughs> 아직 크리스마스가 안 됐는데
업그레이드 된 거죠. 그 겨울인가? 그래가지고 바뀐 것 같은데.
뭐 감기에 걸리셨나봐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감기에 걸려가지고 자꾸 그 컬럭컬럭대는 그걸 양해 부탁드립니다.
콜록콜록대는 그걸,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아, 그럴까요?
콜록콜록대는 기침이겠죠.
알았어요, 님.
와, F R E E만 모으면 돼요.
님, 응원해주면 안 됩니다. 제가 님을 이길 겁니다. 이기는
제가 님을 이길 겁니다. 참말로 헛된 꿈을 꾸시네요.
님, 그럼 님이 더 잘한다고 생각해요?
<laughs>
설마?
아니요, 전 이걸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.
저는 저가 이길 것 같습니다.
매일 저한테 게임을 많이 시켜주는 그 마크밖에.
님이 안 하시는 겁니다. 게임을 시켜주는.
<laughs>
님은 아직 핸드폰이 없어가지고요.
아, 제가 아직 핸드폰이 없어요.
그래서
삼 학년인데.
삼 학년 없어도 됩니다. 저가 하고 있습니다. 뭐가 필요? 어쨌든 님이 아직 핸드폰이 없어가지고. 저가요. 님은 그 생일날 핸드폰을 사는데요. 저보다 더 좋은 걸 산답니다. 뭔지 몰라도. 어쨌든 님이 핸드폰 생기면은 그때는 자유롭게 많이 영상을 올릴 겁니다.
어어. 왜 이쪽으로 피하셨죠?
그렇군요.
아, 여러분, 저도 감기를 걸렸습니다. 감기에 걸렸습니다.
근데 이게 그 대결을 하려면은 그 얼마만큼 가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게 얼마만큼 간 건가? 육백이십오, 육, 육천이백오십이 인 건가요?
육천이백오십이죠. 무슨 육백이십오예요.
칠백팔십, 육십, 아니, 칠백, 팔백, 아니, 칠천팔백육십삼. 아, 진짜 왜 자꾸 저 발음이 꼬이죠? 어쨌든 그럼
그러면은 여기 육천이백오십이 이 숫자로 평가를 내리면 되죠.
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님 이제 아니 이제 해보세요.
참고로 전 진짜 못해요. 이걸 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.
이건 진, 저희 그, 그, 님, 그, 그 대결을 하는 거예요.
오, 첫 판보다 좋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렇게
왜 안 얻어요, 자석을?
괜찮아요.
희한하시네. 어찌를 못하는 거.
아, 무슨 소리예요?
님 너무 못하시는 것 같으면
아니에요. 전 잘할 수 있어요. 아, 코인을 안 얻고 있어, 자꾸.
못합니다. 못합니다. <clears throat> 돈을 얻어야지.
아, 이다. 오호.
아, 또 자석을 왜 못 얻는 거죠?
안 하시. 자석을 못 봤어요.
봐요. 이게 한 세 판 정도 할 겁니다.
어? 어, 저 뭐 하는 거죠?
아, 이건 딱 봐도 저가 이겼죠, 이건.
네.
예, 이건 여기 밑에 점수가 적네요. 이게 저 책의 신기록이라는 건가?
천칠백. 어, 근데 진짜 저 완전 못하지 않나요?
어쨌든 너무 못합니다.
<laughs>
이렇게 못해요.
아, 이번 판. 아, 잠깐만요.
이번 판은 저가 이겼습니다. 그럼 다시 해보겠습니다.
두 번째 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그 이걸 마지막 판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, 저가 좀 지금 많이 바, 바쁘고 시간도 아, 늦어가지고 빨리 조금밖에 못합니다. 그래가지고
저라.
저는 완전 잘합니다. 시청자분들도 저를 응원하고 계실 거예요.
네, 그러겠지만 그래도
님은 너무 자기를 안 믿어. 자기 자신을 믿어요. 그래야지 저처럼 이렇게 잘할 수 있죠.
감사합니다.
이미 님의 신기록을 넘은 것 같고,
제 신기록이 너무 천밖에 안 돼요.
음, 너무 못하시네.
봐주시죠.
저는 돈을 빨리 벌어가지고 캐릭터를 바꾸고 싶습니다. 캐릭터를 바꾸면은, 캐릭터를 바꾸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, 보드. 칠체 보야. 얼씨야 보드 사네요. 뭐죠?
와, 이 나라 정말 돈이 펄펄.
네, 이,
아, 어, 진짜 길거리에 이렇게 돈이 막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
그러면은 저는 이미 부자가 됐을 겁니다.
저도요.
님은 너무 못하셔서 부자는 못되고.
어차피 저희 같이 살잖아요. 친 오빠, 친동생 사이. 근데 전 이 오빠가 정말 싫어요.
빠세이! 저도 님 싫어요. 아,
<laughs>
님 때문에. 저가 좀,
그걸로는 그냥 달려오는 기차에서 점프, 점프해도 되는.
알죠.
아, 뭐야, 너무 많이, 너무 잘하시네.
아이고, 네.
근데 이 아이는 목숨이
너무 잘했습니다. 네, 신기록입니다. 제가 이거 깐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신기록을, 저거 어쨌든 신기록 했어요.
오, 만,
아, 이게 신기록을 표시하는 것 같습니다.
만 오백삼십구, 만 오백삼십구를 넘어주겠습니다.
만, 만 오백삼십구요. 자, 님 어차피 저한테 저, 지셨는데 이게 마지막 판인데 어떡하실 겁니까? 님이 이기시면 한 판 더 해야죠.
어쩔 수 없이 결판을 가리기 위해서 저는 아주
이게요, 제가 어떻게 깔게 됐냐면요, 저희 학교가, 저는 학교를 다니는데 초등학교 거기서요, 그 어떤 그 어떤 형이 있었어요.
어, 나 뭐하죠? 아, 잠깐만요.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.
안 돼요.
저 너무 못하잖아요.
안 돼요. 음, 제가 쪼잔하게 보이시겠지만 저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아니, 왜 이렇게 못하지, 나?
어쨌든 이어가겠습니다. 이, 이걸 깐 이유는 어떤 형이 있었는데 그거 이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. 완전 재밌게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깔아봤는데, 깔고 사실은 제가 캐릭터가 엄청 많았어요, 보드도. 근데 지웠어요, 그걸. 재미가 없어가지고.
다시
그래서 제가 안 지고 있다가 할 게 없어가지고 다시 깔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은
이렇게 두 번째도
제가 두 판째도 제가 이겼기 때문에 여기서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제가 근데 봐준 거예요.
그러면 안녕히 계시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